앞으로 3일 후면 8.15 광복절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광복절 관련 질문을 먼저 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광복절을 앞두고 남북을 비롯해서 한반도 문제를 둘러싼 국제 정세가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당장 내일 13일에는 남북 고위급 회담이 열려서 4.27 판문점 선언을 어떻게 이행할 것인지, 그리고 제3차 남북 정상회담 개최 문제를 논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오는 9월 말에 열리는 유엔 총회에서는 남북, 미중 4개국이 참여한 가운데 한국 전쟁이 끝났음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종전선언을 할 수 있을 것인가가 초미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국제 정세 속에서 맞이하는 이번 광복절은 그 어떤 때보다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스승님, 이번 제73회 8.15 광복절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저희들은 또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지 가르침 청해 올립니다.
이제 70주년이 3년 차 지나죠. 이제 70주년에 선생님이 내놓은 이 강의가 있습니다. 있고, 3년 동안 지금 준비를 이렇게 하고 가는 것이 원래 지금 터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 73주년 해가지고 지금 막 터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수습을 할 것이냐라는 지금 대책은 있느냐, 이런 것들이고, 전쟁은 끝났습니다. 종전선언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데 아직까지 이게 뭐 전쟁 이야기하는 뭐 그런 때는 아니고, 근데 종전선언은 벌써 전후 1세대 소리 딱 하면서 종전선언입니다. 전후 1세대. 우리는 7000년 동안 전후 1세대 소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전후 1세대 세계 전쟁이 일어났고 마지막에 불태워갖고 전후 1세대가 태어난 그때가 종전선언입니다. 한데 문제는 여기에서 지금 아직까지 불협화음이 끝나지 않았고 정리가 안 됐고 답을 못 찾았고 공산민주의 답을 못 찾았고 여러 가지 환경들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걸 어떻게 정리하느냐, 요거에 따라 가지고 지금 이제 70년을 흘러온 것인데, 이제 70년 지나고 나서는 이제 뭐든지 정리하는 기간이라서 지금 이 정리하는 기간이 30년입니다.
38년, 70년이 지난 것은 1차적으로 전부 다 이제 정리할 수 있는 환경, 힘, 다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것이고, 국제적으로 이런 걸 전부 다 우리가 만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것이고, 근데 이제 이게 완전 평화를 이루어내고 모든 문제를 끝내는 거는 108년 공사입니다, 이게. 108년 공사를 하는데, 이 108년 공사 중에서 70%를 마무리했고, 이제는 모든 걸 운용, 이 마무리 힘을 갖추어 놓고 환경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운용을 해가지고 앞으로 미래의 평화 시대를 열어나가는데 대한민국이 주도를 할 것이냐. 인류 평화에 대한민국이 주도를 하고 그 앞을 열어갈 것이냐. 이 콘텐츠가 필요한 거죠. 이게 아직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게 무언가가 들고 일나기는 일났는데 이게 지금 어디 수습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요런 환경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은 자연의 법칙대로에 풀어야 되는데 아직 그 법을 알고 만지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핵 문제 하나로 갖고 이게 들고 일어나 버린 게 되는데, 그렇게 하니까 지금 이제 여러 소리가 나오는 거죠. 전쟁도 끝내야 된다, 평화시대를 열어야 된다, 뭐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자꾸 살이 붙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북한으로서는 굉장히 지금 시급하고 빨리 좀 제재를 풀어야 되고 지금 일단 뭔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받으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는 뭐 1, 2년 지나갖고 우리가 돈 받을 것도 아니고 뭐 몇 년 이렇게 걸리고 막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수습하느냐, 이런 것들을 빨리 체제를 벗어나는 방법, 빨리 제재를 벗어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이거 지혜가 없는 거죠. 북한은 제재를 벗어나야 되고, 이런 환경을 가지고 뭔가를 이루어내야 되고, 두 번 다시 우리가 전쟁을 하지 않고, 우리가 이제 그 침략도 당하지 않고, 뭐 이용도 당하지 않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우리는 각국의 이용을 당하면서 1000번 이상을 전쟁을 했 나라입니다. 이 한반도라는 것이. 근데 이게 5000년 동안에 1000번 이상을 전쟁을 했어요. 했는데 전부 다 이 어떤 전쟁이 일어났느냐면 전부 다 이간질, 이용, 활용 이렇게 우리가 전쟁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전부 다 저 국가들이 전부 다 이게 자기 이득을 따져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만지면서 전부 다 우리는 겪은 것들이거든요. 그러면 지금의 우리가 통일을 하고 전쟁 종식 선언을 하고 앞으로 미래를 만드는 대한민국 평화를 위해서 만져야 되거든요. 인류 평화에 이 등불이 되느냐 여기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만져 나가야 되는데, 이거는 자연의 법칙에 지금 이게 그 근본을 모르면 만져가면서도 이상한 일이 생기고 만져가면서도 이상한 일이 생겨서 이건 굉장히 힘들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서로가 이권을 따져야 되니까, 이권은 대한민국하고 북한 이권 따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국가 대 국가의 이 주변 국가의 이권을 또 따진단 말이죠. 그러면서 주변 국가 말고는 뒤에서 쳐다보고 있는 거죠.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이게 통일을 하고 평화 선언을 하려 그러면 인류가 전부 다 박수치는 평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인류가 박수치는 평화라 해야 되지. 절대로 이 4개국, 6개국이 모여갖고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절대 평화지대가 일어나지 않고 저거들의 이권에 따져가지고 지금 밀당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서 고생하는 거는 전부 다 또 우리 한반도 안에 우리 홍익 인간들입니다. 그러니까 세계에서 박수치는 이러한 기획을 지금 틀어야 되는 거죠. 이게 자연의 법칙으로 풀면은 정확하게 나오는데 이걸 아직까지 풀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내 한번 찾으십시오. 나는 인자 세상에 나왔으니까 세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걸 전부 다 하나하나 해결하려고 나왔는데 비메이커라고 안 찾아주니까, 그러니까 내가 풀어줄 테니까 내 것도 한번 들어보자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대한민국이 하나 이게 평화선언을 하고, 이게 전쟁을 종식을 하고, 우리가 이렇게 나올 때는 인류 사회의 평화지대에 횃불을 드는, 인류 사회에 우리는 엄청난 빛을 갖다 주는 이러한 환경으로 이걸 마무리하는, 그렇게 해서 빠른 시간에 정리할 수 있는 이런 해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있습니다. 그럼 꼼짝도 못하게 전 세계가 박수치게끔 만들 수 있는, 그렇게 해갖고 어디 붙어갖고 미국에다가 조금 우리가 뭐 이래가지고 체제 보장을 받고 중국에다가 붙어갖고 이래 하고 러시아에 붙어가 이러고 뭐 일본을 살살 이래, 옛날에 그렇게 해갖고 계속 우리는 전쟁하고 이용당했거든요. 어디 붙어갖고 하고 나면 그것 때문에 또 이거 수습하는데 또 이거 몇백 년 걸려야 됩니다. 어디 붙어갖고 우리가 이게 도움을 받았다면 그 값을 또 치러내야 돼요. 어디 붙어가지고 이루어내는 게 아니고 인류가 찬성하고 인류가 동참하고 인류가 우리가 박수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지금 일으켜내야 되고, 그러한 그 환경을 지금 이게 정리를 빨리 해야 되죠, 지금 이게.
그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평화를 선포하고 해야 될 때는 맞습니다. 근데 어떤 식으로 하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미래는 대한민국에 전쟁이 없고 다툼이 없고 서로를 윙윙하고 이 도움에서 국제사회에 도움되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야지, 누구한테 붙어갖고 또 이렇게 도움을 받아버리면 그러면 또 그 값을 치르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이 걸리니까 이건 완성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삐그덕 삐그덕하고 죽음 자꾸 줄달리기 하면서 또 가던 걸 멈추고 하는 건데, 억지로 합시다 합시다 해갖고 해놔 놓으면 이거는 길게 못 가서 또 이렇게 문제가 되니까, 이거 인자부터 잡아 나갈 거니까 한번 요번에 한번 기대 한번 해보죠. 뭐 한번 해보자고. 예? 예. 그래 되면 진짜 광복이죠. 진짜 광복의 날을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죠. 광복절이라고 날짜만 박아놔놓고 지금 우리는 뭐 지금 광복됐나요? 광복은 세계 광복이라 해야 돼요. 세계에서 인정하는 광복을 얻어야 그때 이제 광복절이라는 그 날짜를 정해서 우리는 길이 빛내고 이것이 인류 평화에 이게 조속이 되고 요렇게 만들어야 되는, 아직 광복절은 안 나왔습니다. 광복을 일으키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죠. 한번 새로운 시대 만들어 보자.